어머 어머.
대박이다. 오!
잘 잘려?
어, 잘 잘리지?
와, 어머 어머 어머.
오오오오오오. 눈 감고 있어, 눈 감고 있어. 그게 재밌어?
어, 너무 재밌는데? 엄마도 해볼래?
엄마도 해봐. 한번 해볼까?
어.
이 엄마 이쪽에서 할게.
어, 그래. 내가 뒤에를 하고.
응. 오. 오.
아, 군대 가는 머리를.
울잖아. 운다니까.
그러니까.
우는 남자들 많아.
너무 슬플 것 같아.
아니, 울고 있었어요?
수아 씨 몰랐죠?
몰랐어요.
이거 짤 도는 거 아니야? 소름 돋는 수아의 진심.
너무 슬프다. 안 좀 웃긴데.
수아 씨는 이것도 웃어. 지금 나 너무 슬픈데 지금.
약간 사이코패스 같은데 지금. 약간 사이코. 이분 좀 이상한데요.
지금 우는 거죠?
아니, 저 울 수는 없을 것 같아요.
진짜 현실 남매다.
아, 제 클로즈업이 너무 웃겨요.
그럴 수 있지.
얼굴
아, 너무 웃긴다.
동생 지금 우느냐고 얼굴 빨개졌는데.
아유, 미안하다.